부세알람의 10분 세금 이야기입니다. 우미린, 북위례 우미린 1차 입주자 모집 공고가 났고요. 이번 시간에 우미린 1차 우리 일반 공급하고 이제 특별 공급 오늘은 좀 같이 다루겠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 기준으로 우리 청약 자격 그 내용을 좀 알아볼 거고요. 제가 지난 영상에 올려드린 거 있죠? 여기서 뭐 크게 지금 달라진 건 없습니다. 달라진 건 없고요. 하나 바뀐 게 있는데 <laughs> 그건 제가 좀 말씀드릴게요. 들어가기 앞서서 우미린 1차 같은 경우는 지금 전매 제한이 있습니다. 입주자 선정일부터 8년입니다. 북위례 힐스테이트 포레지아이랑 동일합니다. 그리고 우미린 1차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5월 3일이고요. 모든 이제 청약 조건 판단 기준일이 됩니다. 일단 개요를 좀 보면은 공급 위치는 하남시 위례지구 A3 4B 블럭, 그리고 총 13개 동입니다. 13개 동이고요. 지하 3층에서 지상 26층 규모고요. 공급 세대수는 875세대입니다. 그 중에 일반 공급이 764세대, 특별 공급이 111세대, 그리고 특별 공급 중에서 신혼특공은 면적상 지금 나오진 않고요. 다자녀 가구 87세대, 노부모 부양 24세대가 공급이 됩니다. 좀 세부적으로 따져보면은 이제 102 타입이 있습니다. 102 타입 한 40평형 정도 보시면 되고요. 693가구가 공급될 예정이고요. 113 타입이 177가구, 이게 한 43.5평, 44평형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114 테라스 타입 5가구입니다. 바뀐 건 뭐냐면 여기 140 타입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게 다 없어지고 이쪽 102 타입으로 다 바뀌었습니다. 이 부분이 지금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린 거랑 좀 바뀐 내용이 있네요. 그리고 보면은 여기 타입도 보면은 이렇게 A 타입, A1 타입, A2 타입, B 타입, C 타입, D 타입. 102 타입은 총 6개 타입이 있고요. 세대수는 한번 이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113 타입은 2개 타입이 있습니다. A 타입 같은 건 163세대, A1 타입 14세대, 그리고 114의 테라스 타입은 5세대가 공급 예정에 있습니다. 좀 더 이제 세부적으로 보면은 각 타입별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각 타입별로 특별 공급 세대수, 일반 공급 세대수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뭐 A 타입, A1 타입, 이렇게 지금 세대수가 배정이 되고요. 이 내용은 한번 이렇게 좀 한번 참고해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일단 A 타입, 102 A 타입이 지금 일반 공급은 제일 많이 이제 공급을 합니다. 보통 공급 많이 하는 쪽에 좀 여태까지 경험상 보면 청약자들이 좀 많이 몰리는 편이더라고요. 일단 좀 참고하시고요.
다음은 분양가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좀 잘 보이시지 않죠? 분양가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이거 이제 개략적으로 보면은 이 정도로 보면 됩니다. 평균 분양가는 한 1871만원 정도 보시면 되고요. 102 타입은 6억 7천에서 7억 4천 정도, 그리고 113 타입은 7억 6천에서 8억 2천 정도, 그리고 114 테라스 타입은 8억 2천에서 8억 9천 정도입니다. 다 9억 이하여서 뭐 중도금 대출은 가능하리라고 보는데 제가 그 뒷부분에 한번 좀 말씀을 드릴게요. 요거는 제가 이제 확대를 한 거고요. 이렇게 쭉 한번 층별로 분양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113 타입, 그리고 114 테라스 타입, 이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참고로 이제 포레자이 같은 경우는 한 1820에 분양이 됐고요. 힐스테이트는 1833만원 평균 분양가입니다. 그리고 송파 21은 2179만원인데 한 2180으로 제가 해놨고요. 다소 뒤에 분양할수록 분양가가 조금 높아진 부분이 있습니다. 한번 좀 비교해서 참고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치를 보면은 여기 우리 위례 신도시죠? 여기 이제 이쪽 부분에 해당이 되고, 그리고 견본주택은 뒤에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현재 이제 위치가 여기입니다. 이제 분양 위치, 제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는데 여기가 북위례 힐스테이트, 여기가 이제 포레자이, 그리고 이제 초등학교 요즘 예정 부지고, 이쪽이 신혼희망타운, 신혼부부들이 들어오는 이제 신혼희망타운이 공급되는 지역이고요. 얼마 전에 분양한 우리 계룡 리슈빌, 이쪽이 호반 서밋, 송파 1차, 여기 2차, 이 정도로 보시면 되고, 이 부분이 이제 공공분양, 예정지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참고로 또 우미린 2차는 이 정도에서 또 2차가 공급될 예정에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뒤에 얘기하겠지만은 제가 이제 계속해서 이걸 좀 올려드릴 거예요. 당첨 예상 가점. 기존에 이제 포레자이 힐스테이트 요거 제가 비교하면서 한번 어느 정도면 좀 가능성이 있는지, 하남, 뭐 경기 1년 이상, 서울 인천 거주자 뭐 기준으로 한번 제가 한번 이거 다뤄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특별공급 관련된 내용 먼저 좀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특별공급 대상이 아니시면 뒤에 부분 일반 공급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특별공급 대상자가 일반 공급 1순위 이렇게 해당이 되면 중복 청약이 가능하니까 같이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그러니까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은 서울, 인천, 경기 거주자 만 19세 미만 직계자녀 이제 3명 이상을 둔 무주택 세대 구성원입니다. 그리고 청약통장은 6개월 이상 이게 경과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조건 만족해야 되고요. 제가 일반 공급 쪽에서 이거 별도로 좀 말씀을 드릴게요. 그리고 무주택 세대 구성원 관련된 거 오늘 좀 처음 보시는 분들은 이 내용 한번 참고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우미린1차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이제 당첨자 선정은 어떻게 하느냐? 먼저 경기도 거주자한테 50%가 먼저 공급이 되고요. 그리고 서울, 인천 거주자한테 50%가 이제 공급이 되는데요. 이 50% 공급 중에서도 이제 하남시 1년 이상 거주자가 우선 공급받게 됩니다. 그리고 나머지는 여기 낙첨자들하고 서울, 인천 거주자하고 또 경쟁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동순위 이제 같은 지역에서 경쟁이 있을 때는 다자녀 특별공급 배점 기준표가 있습니다. 그 배점 기준표는 뭐 미성년 자녀수, 영유아 자녀수, 세대 구성, 무주택 기간, 해당 시도 거주기간, 입주자 저축 가입기간별로 이렇게 점수가 있고 총 100점 만점이고요. 이래도 점수가 같다 이럴 경우에는 미성년 자녀수가 많은 분한테 먼저 배당이 되고, 자녀수가 또 같을 경우에는 이제 그 신청자 중에서 연령이 많은 분한테 공급이 됩니다. 참고로 제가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 배점 관련해서는 제가 별도로 해놓은 영상이 있으니까 이 내용 한번 참고하시면 될 것 같네요. 다음으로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보겠습니다. 일단 청약 자격은 서울, 경기, 인천 거주하면서요. 만 65세 이상입니다. 직계존속을 3년 이상 계속 부양하고 있는, 이거는 세대주 조건을 만족해야 됩니다. 다자녀 가구 특별공급은 세대주가 아니어도 세대원 자격도 되는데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은 세대주 조건을 만족해야 되고요. 참고로 다자녀 가구도 일단 세대주 조건으로 청약을 하셔야지 일반 공급도 중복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청약통장 조건은 다자녀 가구는 6개월이었는데요. 이거는 노부모 부양은 24개월 이상 경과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조건 만족해야 됩니다. 이건 일반 공급 쪽에서 말씀드릴게요. 그리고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같은 경우는 만 60세 이상 부모님도 주택 소유가 없어야 되고요. 그리고 그 세대에 과거 5년 이내 당첨 사실이 없어야 되고 재당첨 제한에 적용을 받게 됩니다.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이제 당첨자 선정은 어떻게 하느냐? 하남시 1년 이상 거주자한테 30%가 공급이 되고요. 그리고 경기도 1년 이상 거주자한테 20%가 공급이 되고 그 외 경기도 1년 미만 서울, 인천 거주자한테 50%가 배당이 됩니다. 그리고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같은 경우 순위 경쟁 시에는 이제 가점제를 이제 적용하게 되고요. 가점제도 같다 이럴 때는 추천 방법으로 당첨자를 선정하게 됩니다. 청약 가점제 같은 경우는 제가 일반 공급에서도 이제 말씀드릴 건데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점수, 입주자저축 가입기간 점수 총 84점 만점이고요. 요거 관련된 내용은 제가 여기 해놨으니까 한번 참고해서 보세요. 계산하는 거. 무주택기간 산정 시에 이제 일반 공급하고 조금 다른 방법으로 이제 점수가 계산이 되는데, 혹시나 이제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 특성상 부모님이 이제 주택을 소유하고 있었다 그러면은 그 기간은 빼야 됩니다. 본인이 소유하지 않았더라도 부모님이 주택을 소유한 기간은 이제 빼라는 그런 얘기고요.
그리고 어쨌든 부모님 다 이제 무주택이어야 되는 거고요. 이 내용은 점수를 잘못 계산해서 이제 불이익이 있으면은 그 책임은 다 청약 신청자 분들에게 있다. 예, 그 얘기니까 이제 가점 계산 잘 하시라는 얘기입니다. 다음으로 일반 공급 이제 알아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같은 경우에는 예, 청약 자격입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하남시, 예, 서울, 경기도, 인천 거주자 만 19세 이상, 예, 이런 분들이 청약 자격 조건에 해당이 되고요. 1순위 자격 요건 일단 세대주 조건 만족하셔야 되고요. 예, 무주택, 1주택자 청약 가능합니다. 단 1주택자는 이제 추첨제로 될 거고요. 요거는 제가 뒷부분에 대해서 또 말씀드릴 거고요. 또 과거 5년 이내에 당첨 사실이 없어야 되고 재당첨 제한 적용을 받고요. 그리고 2년 이내 가점제, 당첨제 제한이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 무주택자로 청약하신다고 해도 2년 이내에 이제 가점제 당첨 내용이 있으면은 제한이 있다. 이제 그 내용이고요. 청약 통장 요건 보겠습니다. 이제 청약예금은 청약예금, 예, 주택청약 종합저축, 예, 청약저축이나 청약부금은 해당이 안 됩니다. 예, 가입 후 24개월이 경과되고 지역별, 면적별 예치금 이상 조건을 만족해야 합니다. 예, 예치금 조건 기준 한번 보겠습니다. 우미린 1차 공급 면적을 보면은 예, 102 타입, 113 타입, 114 테라스 타입이 있는데요. 다 102제곱미터보다 조금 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준은 해당이 안 되고요. 요 기준으로 보셔야 됩니다. 공고일 기준으로 서울 거주자는 예치금 1,000만원 이상 들어가 있어야 되고요. 인천 거주하시는 분 700만원, 그리고 경기도 하남시나 경기도 거주자분들은 400만원 예치금이 들어가 있어야지 1순위 조건에 해당이 됩니다. 다음으로 이제 공급 방식 보겠습니다. 일반 공급 공급 방식은 일단 전용 면적 85제곱미터 초과죠. 가점제 50%, 추첨제 50% 이렇게 공급이 되고요. 이제 추첨제 대상제 중에서도 일단 75%는 무주택자한테 우선 공급이 되고요. 나머지 50%는 여기 낙첨자분들하고 이제 1주택 가지신 분 있죠. 아까 그 1주택 조건 1순위 청약은 가능하지만 이분들 중에서 1주택 이제 처분 조건을 서약한 분들한테 우선 공급이 되게 됩니다. 이제 신청할 때 보시면은 거기서 이렇게 서명하는 난이 뜹니다. 물론 서명 안 하셔도 되는데 안 하게 되면은 이제 그 이분들이 다 끝난 뒤에 다음에 배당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서명하신 분들에 한해서 먼저 추첨이 되고요. 이 조건에 해당하시는 분들은 입주 가능일부터 6개월 이내 이제 처분 조건을 만족해야 되고요. 이런 이제 처분 조건을 만족하지 못하게 되면은 당첨이 취소될 수도 있다는 거고, 그리고 의도적으로 뭐 처분을 안 했을 때는 또 과태료도 부과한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일반 공급이 우선 공급이 있죠. 하남시 1년 이상 거주자가 30% 배당이 되고요. 경기도 1년 이상 거주자 20%, 그리고 나머지 50%는 경기 1년 미만 서울, 인천 거주자한테 배당이 됩니다.
청약 가점제 같은 경우는 아까 노부모 부양 특별공급에서도 말씀드렸죠. 여기서 똑같습니다. 무주택기간, 부양가족 인정점수, 입주자저축 가입기간 점수가 있고요. 여기도 총 84점 만점이고요. 예, 청약 가점제 관련해서는 이 내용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주택 소유로 보지 않는 경우가 있죠. 이 내용하고 예, 분양권 등 이제 작년에 개정돼서 주택 소유 간주 규정이 있죠. 이 내용하고 그리고 이거는 이제 특별 공급은 해당은 안 되는데 일반 공급은 여기 해당이 됩니다. 소형 저가주택에 해당하면은 예, 무주택 조건으로 예, 청약이 가능하고요. 예, 이런 부분에 해당이 되면은 예, 무주택 기간 점수도 이 주택을 소유한 기간에 대해서는 예, 무주택 기간 점수로 인정을 해줍니다. 제가 영상 올려놨으니까 예, 이 내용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겁니다. 예, 또 많이 이제 궁금하신 건 중도금 대출일 거고요. 만약에 대출이 되면 40%까지 이제 9억 이하기 때문에 대출이 될 건데, 아무래도 이제 개인 신용이나 여러 가지 상황에 따라서 대출이 이제 불가할 수도 있다는 좀 내용이니까요. 요거는 좀 참고 좀 하시고요. 오늘 그러니까 처음 오신 분은 제가 여기 한번 그 계산 어느 정도 좀 가늠 보실 수 있도록 요 내용 한번 올려놨어요. 이제 100%는 아니지만 한번 가늠해 보시라고 한번 요 내용 올려놨으니까 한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 못 드렸는데, 예, 우리 이제 당첨이 되시면 또 이제 발코니 확장 금액이 있습니다. 분양가 외에 각 타입별로 예, 발코니 확장 금액이 한 1700에서 한 2000 정도 내외로 지금 되니까 이 내용 한번 발코니 확장 금액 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예, 다음으로 청약신청 관련된 내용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2019년 5월 9일 목요일 날 일단 특별공급 신청 다자녀 가구 노부부양 특별신청 공급을 먼저 받고요. 일반 공급은 그 다음날 5월 10일 날 청약 접수를 1순위를 받습니다. 제가 볼 때는 2순위까지는 가지 않을 것 같고요. 이 중복 신청이라는 거는 남편이 특별공급, 부인이 일반 공급 이건 안 됩니다. 예, 특별공급 신청하신 분이 일반 공급도 중복 청약이 가능한 거예요. 예, 당첨자 발표는 5월 17일에 발표가 되고요. 일반 공급, 특별공급, 예비 당첨자 그리고 동호수까지 이렇게 다 발표가 되고요. 그리고 당첨된 분들 이제 서류 제출하고 심사는 5월 20일부터 26일입니다. 그리고 계약 체결은 5월 28일부터 5월 30일로 예정이 되어 있습니다. 예, 일정 관련해서는 여기 지금 내용이 있으니까요. 이 내용 한번 참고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예, 견본주택은 강남구 이제 자곡동 661원에 있고요. 예, 위례 신도시 이제 우미린 공급 위치는 여기고요. 모델하우스는 조금 떨어져 있습니다. 예, 이쪽이고요. 그러니까 자곡동, 세곡동 그쪽 근처입니다.
그리고 좀 이제 교통이 뭐 불편할 걸 대비해서 이제 4일간 언제부터냐 5월 3일부터 5월 6일 월요일까지 수서역에서 셔틀버스를 운행한다고 하니까 요거 시간하고 요거 내용 한번 참고하시고 대중교통 이용하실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제 앞서서 말씀드렸듯이 이제 좀 제가 이제 바로 이제 요거 청약 당첨 가점 예상 내용들 한번 좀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이번 시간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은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부세알람의 10분 세금 이야기였습니다.